오늘 영원히 거하고 싶은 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우리가 1편 1절부터 6절을 통해 가지고 5절을 통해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 되신 이유에 대해서 살폈죠. 우리는 주님이 목자라 여기면서 주님을 목자라 여기며 따라가도 될 만큼 충분하시고 안심을 해도 되는 분이십니다. 믿으면 아멘입니다. 주님은 신실하시고 그리고 명확하신 분이시죠. 그런 이 다윗의 고백이 이제 6절을 넘어오면서 6절을 통해서는 목자 되신 주님 앞에서 이 결론을 내립니다. 자기 인생의 어떤 결론을 내리고 어떤 다짐 같은 것들이 나옵니다. 6절의 앞부분에서는 다윗은 자신의 미래에 대한 확신을 말해요. 자기 미래, 내 평생에 자기 미래를 예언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목자 삼아 사는 자는 자기 인생의 미래를 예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은 그런 미래를 확신하면서 결단을 합니다. 내가 어떻게 할 것이다. 신앙은 언제든지 그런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만큼 결단할 수 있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아는 사람은 그 하나님에게 맞추어서 믿음의 결단을 내리고 인생의 결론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미리 결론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신앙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이 미래라는 것에 대해서 사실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잘 알지 못하고, 그래서 여러분 불안하고 그래서 두려운 겁니다. 여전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내게 머물러 있기도 하고 또한 찾아오기도 합니다. 원수들도 만납니다. 영적인 골짜기, 지금 여러분의 골짜기를 먼저 한번 보십시오. 영적인 골짜기, 자녀들의 골짜기, 부부관계의 골짜기, 영적 침체의 골짜기, 여러 가지 재정적 골짜기, 건강의 골짜기, 수많은 골짜기들이 계속 찾아오고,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 하여서 인생의 그 골짜기를 면제받지는 않습니다. 환난을 피해서 나로 걱정이 없게 해달라는 그 기도를 들어주셨던 여러분 야베스의 기도는 알 겁니다. 그러나 그 야베스의 기도가 야베스 자신에게 환난이 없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름 자체가 고통이었죠. 그렇죠? 이름 자체가 난산으로 태어난 아이였을 것 같고, 나는 환경 자체가 이미 어렵고 힘들었어요. 여하튼 우리에게 그런 인생의 골짜기 자체가 믿음이 좋다 해서 면제되어지지는 않습니다. 게다가 이런 상황들이 언제 개선되어질지에 대해서 우리는 잘 예측 못합니다. 가늠 못하죠. 가늠하면 할수록 힘들어집니다.
그것을 보기를 원하고 예측하면 할수록 힘들어져요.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막 탄식의 기도가 막 나와도 짐작하고 가늠하는 것으로 여러분 인생의 골짜기가 지나지지는 않습니다. 짐작은 될지 몰라도 여러분 다윗이 오늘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필요한 것이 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치는데, 그게 뭐냐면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버티는 겁니다. 믿음으로 잘 버티는 거예요. 버티는 게 소극적인 것 같지만 환난 중에는 믿음으로 버티는 것이 가장 적극적인 겁니다. 자, 옆에 사람 축복합시다. 잘 버팁시다. 고난을 만난 자는 믿음으로 인내하고 소망을 가지고 버텨야 됩니다. 자, 오늘 뭐라 그래요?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른다고 확신하지 않습니까? 무엇을 확신하죠? 두 가지인데, 여러분 우리의 생애를 놓고 두 가지 확신이 필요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를 따른다는 확신입니다. 하나님의 선함이 나를 따른다는 확신. 두 번째 확신이 뭐냐 하면 주님의 인자하심이 나를 따른다는 확신이에요. 자, 여기 따른다라는 의미가 여러분 원래 원어적인 의미가 뭐냐면은 추격하다라는 뜻이에요. 추격하다. 무엇이 다윗의 뒤를 늘 따라잡고 추격을 합니까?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에요. 우리의 형편과 환경과 그 모든 상황 속에, 우리가 위기에 놓여 있는 그 상황 속에 주님이 계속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끊임없이 추격하고 따라잡아 오신다라는 거죠. 다윗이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건가? 다윗의 인생을 뒤돌아보니 목자 되신 여호와께서 자신은 끊임없이 인생의 성질대로, 여러분 뿔난 양처럼 끊임없이 자기 고집대로 자기 성질대로 여러분 자기 원하는 대로 그냥 막 살아가고자 하는 충동 본능들이 너무 강하고 실제로 어긋나고 벗나가고 본성에 취약해서 육신의 본능이 원하는 대로 자기 부정 없이 막 나갈 때가 많았고, 영적인 실증감을 가지고 맨날 하나님 멀리하고 그냥 자기 고집, 자기 생각, 자기 틀, 그것이 맞는 양 그냥 막 그렇게 살아가고, 결국은 본성은 뭡니까? 하나님 멀리하는 거거든요. 지 성질대로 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자기 성질 있거든요. 이거 죽어야 돼. 십자가 가운데 이미 죽었다 그랬는데, 내가 그랬죠. 죽었음을 선포해야지 여러분 죽어진 능력이 나타난다 그랬죠. 근데 이 죽었음을 선포하지 않고 계속 살리는 거죠. 자기 본성을. 그렇게 본성을 살리다 보니까 여러분 계속 벗나가고 어긋나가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금세 추격해서 그런 이 성질 부리는 나를 금방 따라오고, 그냥 잘못된 길을 막 가는데 거기까지 또 따라오고 그냥 바싹 추격해서 따라와 있더라는 거죠. 그뿐 아닙니다. 고난을 당하고 위험에 처하고 주님을 위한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을 위해서 막 열심히 살아가고 의를 위해서 막 고난을 받는 그런 시간들도 있더라는 거죠. 나쁜 길 때문에 고난도 받고요, 좋은 일 때문에 고난도 받아요. 이런 상황들이 막 닥쳐왔을 때, 그때에도 탄식하면서 부르짖을 그 의로운 삶을 살 그때에도 주님은 바싹 따라와 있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 우리에게 추적하면서 따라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139편 9절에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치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할렐루야. 하나님 이런 분이거든요. 여러분 어디 가 있어도 도망 못 갑니다. 하나님 거기 갑니다. 끝까지 따라가고 그 자리에 함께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피할 수 없는, 전혀 여러분 숨을 수가 없는 그런 분으로 우리와 함께하는 분이세요. 지금 다윗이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뭡니까? 하나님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 하나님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의 자신의 삶이 유지가 되고 인도되었고 지금까지 살게 된 이유입니다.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지 않았다라는 거. 여러분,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게 된 이유와 원인이 뭔가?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지 않았다라는 거. 그게 유일한 이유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럼 왜 그렇게 하신 것인가? 그냥 하나님이 사랑이 많아서, 하나님이 인자하셔서, 그냥 하나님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런 사랑의 추격전을 벌리면서 여기까지 나를 지켜주셨다. 이것도 맞습니다. 그냥 하나님 그냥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것도 맞아요. 그러나 본문에 오늘 선하심이라는 단어가 여러분 히브리 원어로 토브입니다. 토브. 이 단어는 꼭 기억해야 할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 단어 아시죠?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할 때 그 좋았다라는 단어예요. 좋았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선하심이라는 건 인간을 보시고 심히 좋았다라 했을 때 그 좋았다의 단어인데, 왜 이토록 하나님이 인간을 따라잡으시고 하나님의 여러분 그 놀라운 자비와 선하심으로 이렇게 추격을 하느냐 하면, 왜 그렇게 인자심을 부어주시느냐 하면, 여러분 보시기에 심히 좋도록 만들기 위해서요. 좋도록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지가 있는 겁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 보실 때 조금의 아쉬움도 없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고 하나님 본래의 생각과 계획과 하나님의 그 느낌대로 그대로 다 되어서 너무 만족스러운 상태예요. 너무 만족스러운 상태. 그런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를 쫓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는 인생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보실 때 손색이 없고 부족함이 없어 보이고 너무나 충분해 보이는 상태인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 인생 가운데 실현하시기 위해서 주님의 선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추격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면 아멘. 하나님의 무한 계획과 섭리와 의지가 그 속에 들어있는 겁니다. 그 선하심이 우리를 쫓는 이유가 그거예요. 왜 우리가 망하지 않고 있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그 선하심이 쫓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왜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살려고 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있고 그 하나님의 뜻을 부르짖으며 살아가려고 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를 쫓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무한한 계획이 우리를 따라잡기 때문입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망해도 영영 망하지 않고 죄에 빠져도 영영 죄에 빠져서 죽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위기가 와도 여러분 그 위기를 극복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이 결국은 뭘까요? 하나님의 그 큰 계획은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져 버린 그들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기 위해서요. 그게 구원입니다. 거룩하게 하고 그 거룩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인생을 향하신 각 사람의 다양한 스타일대로 각 사람의 인생 계획대로 가는 것들이 그 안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계획 속에. 여러분, 인생은 내가 잘 사느냐 못 사느냐, 내가 힘드냐 안 힘드냐, 그것으로 가늠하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계획대로 되느냐 마느냐. 여러분, 형통이 뭐죠? 주님의 뜻이 내게 성취되는 게 형통이에요. 믿으면 아멘. 여러분, 그거죠. 그거 모르고 우리는 엉뚱한 길을 막 걸어가지만 그렇게 걸어갈 때마다 하나님 붙쫓아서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우리를 잡아당겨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끌고 다시 들어가고 또 들어가는 겁니다. 그게 잘 되는 사람의 삶의 체질이 영적 체질이 회복된 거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혼을 회복시키시고 영적인 형통을 주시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 다윗은 인자하심을 확신하죠. 인자하심은 그럼 무슨 단어냐면 헤세드라는 단어, 헤세드라는 단어. 헤세드. 이것도 들어봤죠? 헤세드. 여러분, 희랍어로는 아가페로 이 단어를 해석합니다. 아가페. 신약 성경으로 넘어오면서 이 단어가 아가페가 되는 거예요. 아가페. 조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렇죠? 여러분, 왜 하나님이 우리를 쫓아오는 걸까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이 헤세드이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를 따라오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 헤세드가 없으면 큰일 납니다. 왜 큰일 나느냐? 하나님의 이 조건 없는 사랑인 헤세드가 멈추어 버리면 우리는 도저히 죄에서 벗어날 길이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이 헤세드가 없으면 우리의 인생은 도저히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죄 가운데 빠졌을 때 죄에서 돌이켜지지 않습니다. 이게 헤세드입니다.
토브 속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의지가 담겨 있다면 헤세드 속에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이 담겨져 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의 의지가 우리를 쫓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 헤세드의 사랑이 우리를 쫓지 않으면 우리는 버림받은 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러분 온갖 허물과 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구원의 의지를 꺾지 않으시고 자신의 풍성한 사랑을 다 동원하셔서 우리를 끝까지 따르시는 겁니다. 이를 절대로 멈추지 않은 거예요. 이런 일이 있을 때에 어떤 반응을 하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여러분 성경에서 잘 보여주는 모델이 누구냐면 여러분 나오미의 며느리 여러분 룻의 이야기입니다. 룻이 에게 베푼 게 헤세드입니다. 그가 룻을 쫓을 이유가 없어요. 근데 그를 쫓은 이유가 뭡니까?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님의 여러분 이 고백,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나도 언약 백성 안으로 들어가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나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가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토부의 의지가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그 의지, 자기를 부른다라는 걸 알았고 그 토부의 의지에 함께 여러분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토록 우리를 즐기도록 사랑하셔서 헤세드의 은혜를 베푸는 줄 알고 어떻게 합니까? 그 어머니를 향하여서 헤세드의 은혜를 동일하게 베풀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에게 긍휼을 입기 위해서 여러분 베들레헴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헤세드의 은혜 안으로. 그 헤세드의 은혜가 하나님의 구원의 의지 가운데 끝까지 가도록 여러분 그 헤세드의 은혜가 그를 붙들고 포기하지 않고 끌고 가는 겁니다. 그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죠? 우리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계획, 이 토부의 의지와 구원의 의지와 그 의지를 가지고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리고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헤세드로 끊임없이 용납하고 자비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때문에 그렇게 들어가는 자에게 열리는 게 뭐냐면 여러분 확신입니다. 확신입니다. 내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목자 되시는 그 하나님이 그 자비와 그 은혜와 그 인자하심과 선하심으로 우리 인생을 이끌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세계 속으로 여러분 인도하시는 그 평생의 삶을 나는 살고 싶고, 그 속으로 들어가고 싶고, 내 자녀들도 그거 보여주고 싶고, 내 자녀들도 그렇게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 앞에 그것이 진짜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소망인 줄로 여기고, 하나님 내가 그토록 여러분, 다윗이 이토록 원했던 그 평생의 삶을 하나님 나도 살기를 원하고 나도 그 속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인생의 평생의 기도의 제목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형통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삶의 진정한 기쁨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하나님의 구원의 의지와 그 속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끊임없이 헤세드의 은혜를 베푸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고서는 우리의 생애가 복될 수 없고 우리의 인생이 그 어떤 것으로도 예측되어질 수 없습니다. 막연하지만 그러나 이것보다 더 강한 확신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미래에 대해서 확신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이 세상은 보장해 주지 않고 여러분 인생 가운데 그 어떤 것도 여러분 될 것이다, 잘 될 거라고 여러분 말해주지 않습니다. 말하는 모든 것들이 거짓입니다. 우리에게 유일한 확신이 있다면 하나님 당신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헤세드의 은혜를 베풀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의지 속으로 좋도록 만들고 계획 속에 살도록 만들고 이 땅에 태어난 이유와 구원을 베푼 이유를 여러분의 생애를 통해서 다 실현하기 위해서 멈추지 않는다라는 이것 외에는 여러분의 평생을 확신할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것 때문에 오늘 다윗이 마지막에 한 가지 귀한 결단을 내립니다. 그게 뭡니까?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 것이라는 거예요. 다윗의 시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대에는 여러분 성전이, 성막이 움직였죠. 그렇죠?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어떻게 했습니까? 따라다녀야 됐죠. 불기둥이 광야 생활할 때 불기둥, 구름 기둥이 일어나면 여러분 성막부터 거둬들이고 이스라엘이 같이 움직입니다. 성막이 중심에 있고 동서남북 12지파가 여러분 세 개 지파씩 나누어서 그 중앙에 있던 성전을 다 보게 하였고, 그리고 여러분 그것이 움직일 때 모든 백성들이 다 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을 쫓지 않으면 죽었어요. 쫓지 않으면 죽는 겁니다, 여러분. 광야 생활, 불기둥, 밤에 여러분 그렇게 혹독하게 춥고 그 불기둥으로 이스라엘을 데웠죠. 낮에 여러분 혹독한 더위, 혹독한 더위, 그 혹독한 더위에 여러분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덮었던 겁니다. 안 쫓아가고 어떻게 배겨? 거기 안 들어가면 죽는데, 안 들어가면 죽는데 이유가 없어요. 나는 안 갈 거야가 안 되는 곳이에요. 광야는 여러분 이 땅의 삶이에요. 그 광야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덮으시는 은혜가 없으면 안 되는 겁니다. 고집 부리면 안 되는 거죠. 무조건 따라가야 됐죠. 그래서 성막이 이스라엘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여호와의 임재가 이스라엘 중심 가운데 있었어요. 이것이 보여주는 게 뭡니까? 우리 신앙생활의 중심에 누가 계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 겁니다. 언제든지 주님이, 여러분 언제든지 성막이 여러분 움직이는 대로 언제든지 보이는 곳으로, 위기가 오고 어려움이 오면 여러분 그 성막에 뛰어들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성막이 움직이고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움직일 때에 이유 불문하고 거기에 들어가야 돼. 이유가 없어요. 안 하면 죽으니까. 이유가 없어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하나님 왜 여러분 성막을 허락하셨는가? 많은 이유가 있지만 성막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성막에 임재하는 것을 통해서 보이는 집을 통해서 여러분 시각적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마치 저 집에 들어가면은 누구를 만날 수 있는 것처럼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눈에 드러내신 것이 성막입니다. 찾아갈 수 있도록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찾아가야 된다는 가르치는 거예요. 여호와의 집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집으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걸 가르치는 겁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도록 한 겁니다. 여러분, 이 죄 많고 고통 많은 세상을 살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살 수 없고, 이 죄 많은 세상에서 그래도 그 주님의 집을 찾을 때에 주님은 죄에서 건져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우리를 끌어들여 가게 하십니다. 그 여호와의 집에서 다윗은 영원히 살고 싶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죠? 이 땅에 거처를 둘 수가 없고 이 땅에서 그 어떤 것에 인생의 만족을 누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거하고 싶고 주님의 계획 속에 영원히 들어가고 싶고 주님의 그 은혜 아래 영원토록 내가 있고 싶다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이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 인생 계획 속에 나를 이끌고 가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알고 오늘 하나님이 나를 쫓아온 사랑이 아니라 다윗이 고백하는 게 뭡니까? 이제 내가 하나님을 붙쫓아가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겁니다. 계시는 그 하나님을 찾아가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서 여러분 오늘 룻이 나오미를 쫓아 헤세드 속으로 들어가고 하나님 그 좋으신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기를 원하여서 그토록 여러분 애를 쓰며 결단하였던 것처럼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붙쫓아오는 사랑에 고마워서 여기까지 오셨네요 라고 하니 그것이 아니라 인생의 위기가 오고 어려움이 올 때마다 내가 하나님을 쫓아가 주님의 집 안으로 들어가서 내가 그 속에서 하나님을 독대하고 주님을 만나고 위로를 얻고 힘을 내어 내 인생 가운데 토부의 계획의 역사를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의 모든 것을 경험하고 누리고 싶다고 그 면전 앞에 떠나지 않는 마음, 오늘 그 마음이 여러분의 인생의 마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광야에서 여러분 이스라엘이 범죄하고 성막이 이스라엘 진영 바깥으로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모세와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의 장막에 서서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고 모세의 시종이었던 여호수아가 같이 따라갔지만은 모세가 돌아왔습니다.
성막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왔지만 여호와의 이 모세의 종, 시종 여호수아는 여러분 거기에서 떠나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하나님을 더 만나고 싶었던 거죠. 하나님을 더 만나고 싶었던 거죠. 오늘 우리 안에 이런 영혼의 의지가 있습니까? 주님께 더 나아가고자 하는 영혼의 의지가 있습니까? 정말 주님을 원하고 주님 안에 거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습니까? 이 세상을 살면서 이번 특새를 통해서 우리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그 좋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나와 함께 가자. 어딘가를 여러분 가기를 원하셔요. 동행하기를 원하세요. 그 하나님의 은혜에 여러분의 인생이 다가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 특새, 성도들 새벽에 불러내는 것이 목사에게는 얼마나 부담스럽고 얼마나 여러분 이것이 인간적으로는 약간 미안한지 모릅니다만은 이거 하지 않고 여러분의 영적 체질이 안 바뀌고 이렇게 하지 않고 우리의 기도가 달라지지 않고 이렇게 하지 않고서는 게으름과 영적인 태만 속에 젖어서 이렇게 해도 되거니 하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의 태도 속에는 여러분 오늘 다윗이 영원히 여호와의 집에 거하겠다라는 그 어떤 고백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의 여러분 그 흡족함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이 괴롭히고 좀 더 자주 괴롭힐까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큰일 났구나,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목사가 어떤 결정을 내리거든 그냥 불 기둥이라 생각하고 구름 기둥이라 생각하고 여러분 거기에 벗어나면 내가 죽는 줄 알고 그렇게 여러분 움직인다면 여러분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요. 한 달에 한 번씩 하면은 죽겠죠. 내가 신목사님한테 한 달에 한 번씩 하면 특별 새벽 기도가 아닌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맞아. 한 달에 한 번씩 하면 특별 새벽 기도가 아니네. 내가 <laughs> 그 생각도 들더라고요. 기도를 특별한 걸로 만드는 게 이상한 거죠. 특별 새벽 기도는 특별한 말이 사라져야 합니다. 하도 안 하니까 특별 붙이는 거예요. 뭘 특별이야. 가장 특별한 것은 여러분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하나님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이, 그게 가장 특별한 겁니다.
그래서 특별한 걸 특별하게 만들지 말고 늘 하는 걸로 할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고민 중에 있습니다. 혹 내가 고민하다가 결론을 내리면 여러분 목사를 원망하지 말고 모세를 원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광야에 다 버리고 내가 그냥 가나안 내 혼자 들어갈 거예요. 그런 거 하지 말고 혹시 내가 무슨 결정을 내리면 이 꽉 다물고 아멘하고 가보자 그러고 여러분 그러는 겁니다. 뭐 하나님 목자지만 여러분 그래도 눈에 보이는 목자는 저 아닙니까? 나 안 따라오면 여러분 다 죽어요. 그런 결론을 내릴 수 있을지 모르니까 오늘 기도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나도 몰라. 나는 딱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어떤 뭐를 이렇게 쓱 이렇게 보여줄 때가 있어요. 쓱 보여주면 무조건 갑니다. 그런 것이 내 머릿속에 기도하는 중에 쓱 좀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러는 겁니다. 이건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해서 원하는 생각일 수 있어요. 한 번만 더 점검해보고, 보통 3번 정도 점검하는데 점검해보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 막 달릴 수가 있으니까 나를 원망하지 말고, 그게 싫으면 다른 교회를 다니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여러분 함께 가야죠. 그리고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와서 졸아도 여러분 여기서 조는 게 좋아요. 그리고 좋은 추억을 남겨주는 거예요. 아, 맞아. 그때 새벽기도 갔다가 밥 먹었는데 너무 좋았어. 이것만 남기면 돼요. 아이들한테 좋다라는 거. 그걸 남겨서 이 아이들이 인생의 위기가 오고 힘들 때마다 내가 주님의 전에 가야 됐구나, 가야 되는구나. 그것만 남기면 돼요. 그러면 충분히 교육한 겁니다. 기도합시다.